자, 한번 또 봅시다. 여기 보면 얘들아, 지금까지 우리 뭐 배웠죠, 여러분? Though 배웠죠, though. 그죠? Though 배웠고 when 배웠어요. 그죠? Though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이지만 when은 뭐뭐 할 때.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건 뭐뭐 하자마자예요. 그리고 여기서 어디까지? 콤마까지. 요게 우리 무슨 절? 종속절이죠. 종속절. 종속절 중에서도 왜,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죠? 요 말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걸 다른 말로 뭐라 한다? 부사절이란다 했어요. 부사. 부, 여기 해당하는 말들이 부사예요, 여러분. 부사. 부사절이라 해서 이 세 개를 뭐라 했다? 부사절 접속사예요. 접속사. 아무 문장에 이 세 개가 붙어버리면 다 부사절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됐어요? 그러면서 얘는 누구다? 주절. 맞죠? 얘는 주절. 얘는 종, 얘는 주인. 이렇게 된다 했어요. 특징은 뭐니, 얘들아? 이 안에도 은, 다, 을이 있고 이 안에도 은, 다, 을, 즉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여러분. 완전한 문장. 알겠어요? 여기서 주어가 똑같아서 이 주어가 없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 동사가 ing나 피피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거는 뭐뭐 할 때, 이거는 뭐뭐 될 때, 이렇게 바로 능동수동으로 해석해 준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Availabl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As soon as the additional information becomes available,
자, 여러분, 뭐뭐 하자마자죠? 추가적인 정보가 이용 가능하게 되자마자
we will promptly update the report
우리는 즉시 will 있죠, 여러분. 업데이트 할 거예요, 리포트를. 하, 또 강조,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여러분. 은, 다, 을. 맞죠? 뭐로 리포트를 업데이트 할 거예요?
with the latest data and findings.
어, 최신 데이터와 발견으로.
As soon as the latest version of the software is released,
이제 이게 동사죠, 맞죠? 최신 버전이야. 소프트웨어 최신 버전이 출시하다가 아니라 출시되다죠. be 플러스 피피. 맞죠? 수동. 출시되자마자 반드시 뭐 하세요?
be sure to download
반드시 다운로드 하세요. 그리고 it 그것을 설치하세요.
and install it
여기까지 끝났죠? 뭐뭐 하기 위해서.
to benefit
혜택을 보기 위해 뭐로부터?
from the newest features and improvements.
음, 새, 어, 가장 최신의 특징, 특징이나 기능 이런 말이잖아요. 너네 아는 단어로 하자. 가장 최신의 특징과 어떤 음, 개선된 거 있잖아, 얘들아. 개선사항. 개선사항으로부터 이득을 얻기 위해, 혜택을 누리기 위해.
As soon as I wake up in the morning,
요거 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I begin my daily routine
나는 시작해요. 나의 일상 루틴을 뭐함으로써?
by stretching my body
내 몸을 스트레칭함으로써. 그리고 또 뭐함으로써? by 빠졌잖아, 얘들아.
and rehydrating with
수분을 섭취함으로써. 뭐로? 수분을 채운단 말이야. 수분을 보충함으로써. 뭐로?
a refreshing glass of water
어, 상쾌한 한 컵의 물로.
to kickstart my day.
나의 하루를 kickstart하기 위해서.
As soon as all the puzzle pieces fit together perfectly,
저 fit together. 원래 퍼즐 맞추다는 말 쓰잖아, 맞죠? 모든 퍼즐 조각들이 완벽하게 들어맞자마자.
a breathtaking picture of a serene and picturesque landscape emerges, captivating the beholder.
어, 어, 이 breathtaking이 여러분 숨 멎을 듯한, 맞죠? 숨 멎을 듯한 그림이죠. 어디의 그림이니 얘들아? 평화롭고 사진 같은 풍경의다. 요게 동사죠. 어, 평화롭고 사진 같은 풍경의 숨막히는 그림이 나타납니다. 여기까지 끝났죠? 요거 뭐뭐 하면서죠.
As soon as the
아, 보는 사람을 사로잡으면서. 자, 오 번.
as soon as the temperature drops and
온도가 떨어지고.
winter arrives,
한 개 더 나오네, 문장. 겨울이 도착하자마자.
a wide range of exhilarating activities
요까지가 주어예요, 여러분. such as 나오면 뭐뭐 같은 such as를 기억하고 있어야지, 얘들아. 괄호가 닫힐 거니까, 맞지? 다양한 즐거운 활동들이 뭐 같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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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such as skiing, ice skating, and snowboarding
요까지가 주어예요, 여러분. 이제 동사 나오네.
become accessible
접근 가능하게 됩니다.
for everyone to enjoy.
모든 사람들이 즐기기 위해.
As soon as I received my paycheck,
아, 내가 받자마자 나의 paycheck을. 봉급 같은 거 있죠, 여러분? 급여, 급여. 급여를 받자마자
I eagerly calculated my monthly wage,
나는 열렬히 계산했어. 나의 월급을. 여기까지 끝났으니까 고려하면서.
considering deductions and expenses,
Deduction이 공제예요. 공제. 빼주는 거 맞죠? 공제와 비용 맞죠? 비용을 고려해서. 그리고 어 and 났네요, 여러분. 그래서 동사가 한 개 더 나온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and planned my budget
나의 예산을 계획했어요. 그에 따라.
accordingly to ensure financial stability.
뭘 보장하기 위해서? 재정적 안정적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As soon as the store opened its doors,
가게가 열자마자 그것의 문을.
I was the sole customer
나는 였어. 유일한 고객.
stepping inside.
안으로 걸어 들어간. 분사죠, 분사.
Browsing through the neatly arranged shelves
이거 ing니까 뭐뭐 하면서로 할게, 선생님이. 알겠지? 뭐 하면서 여러분. Browse가 훑어보다잖아. 여기서 browse through가 훑어보단 거야. 그래서 이거를 다로 만들고 이걸 을로 만들겠지, 얘들아. 알지?
훑어보면서. 요거 부사죠. 깔끔하게 정리된 선반을 이렇게 되겠죠. 어, 이 또 분사네. 뭐로 차인?
Filled with a myriad of
myriad of가 많은이다. 많은.
products and items.
많은 제품과 아이템으로 가득 차진이제. 가득 찬 선반을 훑어보면서.
As soon as you make efficient use of your time,
자, 너는 만들어 효율적인 사용을 너의 시간을. 그러니까 네가 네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자마자 어, 동사 아니죠, 여러분. 뭐 하면서?
prioritizing tasks
일을 우선시하고
and eliminating distractions,
아, 주의 산만을 없애면서 이제 주절 나오네.
you'll be amazed at
너는 놀랄 거야. 어디에?
how much you can accomplish
의주동 아이가? 의주동 맞죠? 의주동. 얼마나 많이 네가 성취할 수 있는지에 놀랄 거야. 그리고
and the progress you can achieve.
네가 성취할 수 있는 어떤 발전이라 할까? 발전. 발전에 놀랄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 구 번.
As soon as the discomfort started to bother me persistently,
자, 여러분 이거 이거 뭡니까? 불편함이죠. 불편함. 맞지? 불편함이 지속적으로 다을 나오겠다. 나를 괴롭히기 시작했죠. 맞죠? 괴롭히기 시작하자마자
I immediately scheduled a doctor's appointment
끊으면 되죠. 나는 즉시 스케줄했다. 의사와의 약속을, 의사의 약속을.
to seek professional advice
자, 뭘 찾기 위해서? 전문적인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그리고
and find appropriate solutions.
아, 많이 나온다. appropriate. 적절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As soon as she discovered her deep passion for painting,
아, 갈로네 바로. 그녀는 발견했어. 그녀의 깊은 열정을 그림에 대한. 하자마자
she enthusiastically enrolled in art classes,
여러분 잘 보세요. 그녀는 열정적으로 등록했다가 enroll이 아니야. enroll in이야. in. 알겠지 얘들아? 이런 동사가 자동사라서 전치사를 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는 쌍으로 외워줘야 되겠지? 그래서 그녀는 등록했어요.
eager to learn new techniques
Art class를 등록했지. 여기까지 끝났어요, 여러분. 요거는 열망하는 이잖아. 앞에 being이 빠져서 뭐뭐 하면서로 해석하는 거예요, 여러분. 문장 끝나고 오는 ing는 뭐뭐 하면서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열망하면서.
and refine her skills
자, 요거 한번 끊어줄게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를 열망하고 또 세련되게 하다. 그녀의 기술을 세련되게 하는 것을 열망하면서
under the guidance of experienced instructors.
경험 많은 강사 할까요? 경험 많은 교사. 맞죠? 경험 많은 교사의 지도 하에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 십일 번.
As soon as the negotiations reached a crucial stage,
동사 요인네 맞죠? 협상이 도달했어. 중요한 단계에 도달하자마자 두 당은 적극적으로 함께 일했어요.
both parties actively worked together
함께 노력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settle on a fair
요거 정하다. 오늘은 정하다로 할 거예요. 정하다. 뭘 정해?
and mutually beneficial agreement.
요거를요. 요거를 만나 뭐니 얘들아? 공정하고 상호 이익이 되는 합의를 정하기 위해.
그런데 그 합의는 다루었어요.
that addressed the needs and concerns of all involved.
뭐와 뭐를 다루었니, 얘들아? 어? 요구, 요구를 할까? 요구와 관심이지. 모두의 요구와 관심을 다루었어요. 포함된이다. 분사죠, 여러분.
As soon as the demand for the product decreased unexpectedly, the
자, 어, 요거를 한 개로 해야 되겠지, 맞죠? 제품에 대한 수요가 감소했어요. 예상치 못하게. 감소하자마자
company promptly reassessed its production levels
어, and 있어서 동사 두 개네, 얘들아. 맞죠? 이렇게 동사 한 개, 동사 두 개. 자, 회사는 즉시 재평가했어요. 그것의 제품 수준을. 그리고
and adapted its manufacturing processes
요거 적응하다가 아니겠죠, 여러분? 그것의 제조 과정을 조정했어요. 조정, 조정, 조절. 그게 맞춰서 하는 거 있죠? 조정했어요.
to match the revised requirements.
어, 수정된 요구사항을 매치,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As soon as the pollution levels are effectively addressed upstream,
자, 오염 수준이다. 오염 수준이 be 플러스 피피죠, 여러분. 수동이죠? 이게, 이게 선생님이 해결하다로 할게, 지금은. 원래 다루다 처리하다잖아. 맞지? 효과적으로 해결이 되자마자. 어디에서? 상류에서.
implementing sustainable practices and strict environmental regulations,
요 괄호죠. 뭐뭐 하면서 아이가 얘들아. 주절은 여기서부터 나오잖아. 뭐 하면서? 어, 지속 가능한 관행, 그리고 엄격한 환경 규제를 시행하면서.
the quality of water downstream
여기까지 맞죠? 물의 질이잖아. 이거 수질이죠. 수질. 수질인데 하류의 수질이
can significantly improve,
엄청나게 개선될 수 있어요. 까지 끝났지? 또 뭐뭐 하면서.
benefiting ecosystems and communities.
어, 생태계와 커뮤니티를 이롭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십사 번.
As soon as the dogs successfully breed,
어, 강아지가 성공적으로 번식하자마자
their adorable puppies
그들의 사랑스러운 강아지들이 물려받습니다.
inherit a combination of traits from both parents,
조합을, 특징의 누구로부터? 어, 두 부모, 엄마 아빠 개 있잖아. 엄마 개 아빠 개로부터 특징의 조합을 물려받아요. 만들면서
creating a unique and diverse litter
독특하고 다양한 새끼들을 만들면서.
of canine companions.
여러분, 요, 요, 개잖아. 개과, 개과의 개 동반자, 개 친구, 맞죠? 어, 여러분들 키우는 개, 맞죠? 암컷 수컷을 같이 키우면 그거를 지칭하는 애가 얘예요, 얘. 됐습니까?
As soon as you fully grasp the potential consequences of your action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너가 완전히 파악하자마자 잠재적 결과를 네 행동에 네 행동의 잠재적 결과를 파악하자마자
both positive and negative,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둘 다
you can make more informed decisions
너는 만들 수 있어. 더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릴 수 있어. 그리고
and navigate through
자, 이 나아가다로 해석할게요, 선생님이.
life
삶을 나아갈 수 있어요. 뭘 가지고?
with greater mindfulness
선생님, 이거 mindfulness라 그대로 합니다. 알겠죠? 더 큰 mindfulness를 가지고 그리고
and responsibility.
어 이거 책임감이죠. 책임감을 가지고. 십육 번.
As soon as you concentrate all your energy and focus on
자, 너가 집중시키다. 너의 모든 에너지와 포커스를 어디에?
a specific task,
어, 특정 일에, 특정 업무에 집중시키자마자 너는 성취할 수 있어.
you can achieve remarkable results
놀라운 결과를 성취할 수 있고
and surpass your own expectations.
어, 너 자신의 기대치를 능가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As soon as renewable energy sources replace traditional fuels,
동사, 맞죠? 어, 재생 가능한 에너지 원천이 뭘 대체하니, 얘들아? 전통적인 석탄, 석유 있죠? 그런 연료를 대체하자마자
we can reduce our carbon footprint and
우리는 감소시킬 수 있어요. 우리의 탄소 발자국을. 그리고 기여
contribute to a cleaner and more sustainable environment.
더 깨끗하고 더 지속 가능한 환경에 기여할 수 있어요.
As soon as you learn to effectively manage your time,
자, 너가 배우자마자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을, 너의 시간을. 그죠? 또
prioritize tasks,
업무를 우선시하는 것,
and maintain a structured schedule,
구조화된 스케줄을 유지하는 것을 배우자마자
you'll experience
너는 경험할 거야.
a greater sense of productivity
더 큰 생산성을 어, 성취감.
and accomplishment.
여러분, 이 센스 원래 감이죠. 감, 감각, 감각 맞죠? 감을 경험할 수, 아, 경험할 거야.
As soon as I stepped on the sandy surface of the beach,
내가 스텝했잖아. 뭐 위에, 얘들아? 모래로 된 표면 어디에? 해변에. 이제 해변에 발을 딱 들이자마자
I could feel the warmth of the sun
나는 느낄 수 있었어. 따뜻함을 태양에. 그리고 들을 수 있었어.
and hear the soothing sound of waves
진정시키는 소리를. 파도의. 어떤 파도니, 얘들아?
crashing against the shore.
해안으로 부딪혀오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As soon as the condition of the patient
환자의 컨디션이 아, 좋다 좋다.
deteriorated,
악화되다죠. 맞죠? 악화되자마자 medical team이
the medical team responded promptly,
즉시 반응했죠. 대응했지. 제공하면서
providing immediate care
즉각적인 care를 제공하면서 그리고 면밀히
and closely monitoring Their vital signs.
그들의 생명 사인을 모니터링 하면서 띠 띠 띠 띠 띠 띠 띠 띠 이거 있죠? 그 vital sign이에요. 여기 중요한도 되고 생명의도 있죠. 생명의. 됐니?
As soon as you encounter a prickly cactus in the desert,
자, 너가 만나자마자 가시 돋친 cactus 선인장이죠. 선인장을 사막에서 만나자마자 가짜 진짜.
it's important to exercise caution
이 조심성이에요. 조심성. 조심성을 운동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때 뜻은 발휘하다. 맞죠? 발휘하다예요. 조심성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해. 그리고 피하는 것이 중요해.
and avoid direct contact
Direct contact, 직접적인 접촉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합니다. 뭐 하기 위해?
to prevent any injuries.
어, 어떠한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자, 다음 이십이 번.
As soon as you encounter an inspiring story of
자, 한번 끊어줄까요? 너가 만나자마자 고무적 이야기를, 뭐에 대한 고무적 얘기니?
resilience and determination,
결단이죠, 결단. 이거는 회복이잖아. 회복, 여기서 회복은 끈기겠죠, 끈기. 계속해서 뭔가를 하는 거니까. 어, 회복. 선생님 회복할게요. 여러분 아는 단어로. 회복과 결단, 결단력, 결심, 결정, 맞지? 결단력의 고무적 이야기를 만나자마자
it can spark a fire
그것은 촉발할 수 있어요. 불을.
within you,
네 안에 불을 지피단 말이야. 네 안에 불을 촉발시킬 수 있어요. 열정을 불태우게 할 수 있는 거지. 요 끝났죠, 여러분? 뭐뭐 하면서. 근데 얘 계속 오 번 동사라지. 누가 뭐 하도록 동기부여하면서.
motivating you to overcome obstacles
네가 맞죠? 장애물을 극복하도록 동기부여하면서.
and pursue your own dreams.
너 자신의 꿈을 추구하도록 동기부여하면서. 됐니, 얘들아? 여기 툭 빠졌네.
As soon as technology advances
누가 뭐 하면서? 기술이 발전하면서 그리고
and becomes more accessible,
더 접근 가능하게 되면서
it opens up a world of possibilities,
그것은 열었어, 세상을. 가능성의 세상을 열었죠. 뭐뭐 하면서. 근데 얘 또 오 번이잖아, 얘들아. motivate 맞죠? 요거처럼 오 번 동사야. 오 번 동사. 누가 뭐 하도록 가능하게 하면서. 누가 뭐 하는 걸.
enabling individuals to connect,
자, 사람들이 connect하는 걸 가능하게 하면서. 사람들이 서로 연결도 되고
learn, and create
배우기도 하고 만들기도 하죠. 어떤 방식으로?
in unprecedented ways.
전례 없던 방식으로. 전에 없던 방식으로.
As soon as you reach your destination after a long journey,
자, 너가 도달한다. 너의 목적지에. 오랜 어, 긴 여행 이후 너의 목적지에 도착하자마자
you can finally unwind
너는 마침내 뭐 할 수 있다, 얘들아? Can 있어요. 마침내 쉴 수 있어요. 맞죠? 긴장을 풀다야. 긴장을 풀다가 unwind가. 그리고 즐길 수 있어요.
and enjoy the sense of accomplishment
성취감을 즐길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성취감은
that comes with Completing your trip.
뭐와 함께 오는 거니, 얘들아? 성공적으로 네 여행을 완성하는 것과 함께 오잖아. 맞지? 완성하면서 옵니다. 이렇게 아니면 수식하던가.
As soon as we gather all the necessary supplies for the camping trip,
자, 캠핑 trip을 위한, 맞지? 우리는 모은다. 모든 필요한 물품들 할까요? 캠핑 trip을 위한 모든 필요한 필수품들, 물품들을 모으자마자
we can load them into
우리는 실을 수 있어요. 그것들을.
the car
차, 차에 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 많이 나온다, 이거. 시작하다, 착수하다. <clears throat>
and embark
선생님, on이 왜 있는데요? 자동사라서 있어요, 여러분. 자동사라서. 자동사는 embark on을 같이 해야 돼요, 여러분.
on an exciting adventure
exciting한 모험을 시작할 수 있어요.
in the great outdoors.
어디에서, 얘들아? 요게 큰 외부 활동이 아니라 여러분, 이게 대자연, 대자연. 대자연 속에서 이런 뜻이에요. 자, 다음 이십육 번.
As soon as I stood up too quickly,
자, 뭐 하자마자? 내가 일어서자마자 너무 빠르게. 여러분 상상을 하세요. 선생님이 앉아있다가 너무 갑자기 일어났어요.
a wave of dizziness
파도잖아, 얘들아. 어지러움의 파도. 맞지? 어지러움의 파도가 나에게 덮쳤어요.
washed over me,
맞지? 나에게 밀려왔어요. 요거 기억나니, 얘들아? Remind, remind A of B를 쓰던가. 맞죠? 동사를 쓰고 싶으면 remind A to 부정사를 쓰라 했어요. 맞지? A에게 B를 상기시키다예요. 나에게 뭘 상기시켰니?
reminding me to take a moment
잠시 시간을 내서 뭐하라?
and regain my balance
나의 밸런스를 다시 회복해라. 맞죠?
before continuing.
계속하기 전에 그거를 상기시키면서 이렇게 할게요.
As soon as you summon the courage
이게 원래 소환하다죠. 소환하다. 어, 선생님에게 용기를 소환하다가 뭐니, 얘들아? 선생님의 용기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고 마음 한켠에 저 몸속 어딘가에 숨겨져 있는데 그걸 불러내야 돼, 선생님이.
to step out of your comfort zone,
자, comfort zone은 그대로 쓰면 comfort zone이라 했죠. 너의 comfort, comfort zone 안으로니 밖으로니, 얘들아? Out of니까 밖으로잖아. 맞지? 너의 안전지대 밖으로 step out of니까 나가다잖아. 맞지? 너의 안전지대 밖으로 나가기 위해 용기를 불러내자마자
you'll discover a world
너는 발견할 거야, 세상을. 어떤 세상?
of new opportunities and personal growth that,
요렇게 맞죠? 새로운 기회와 개인 성장의 세계를 발견하게 될 거야. 그런데 그것은 그 너머에 놓여 있죠.
that lies beyond.
여러분이 눕다 하지 마세요, 여러분. 눕다 아니에요, 눕다. 여기서 눕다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눕다도 아니고 거짓말하다도 아니에요, 여러분. 얘가 놓여 있다 뜻이 있어요. 놓여 있다. 됐지, 얘들아?
As soon as you embrace the principle of gratitude and notice the small blessings in your life,
이까지 가야 되네, 맞죠? 너는, 아, 많이 나온다, 이 단어도 맞지? 너는 받아들인다, 원칙을. 감사의 원칙. 그리고 알아차린다. 동사가 한 개 더 났죠, 여러분? 요렇게. 자, 뭘 알아차리니, 얘들아? 작은 blessing, 축복이죠. 네 삶의 작은 축복들을 알아차리자마자
you'll find that
너는 알게 될 거야, that 이하를. 그러면 이 뒤에서는 뒷문장이 완전하니까, 맞죠? 미리 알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happiness and contentment
뭐는 은다을이 나와야 되니까 행복과 만족은
become more noticeable
더 어떻게 돼요? 눈에 띌 수 있어요. 그리고 더 풍부해요.
and abundant.
라는 걸 알게 될 거란 말이야. 됐니, 얘들아? 그 말은 어디 가서 여러분들이 뭐 작은 일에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 맞죠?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내 주머니에 지금 오백 원 있어. 아, 이게 축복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그럼 여러분 삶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항상 행복하고 항상 만족하고 그런 일들이 눈에 많이 보일 거란 얘기입니다.
As soon as you dedicate time
자, 너는 바쳐 시간과 노력을.
and effort to
어디에? 어디에?
mastering a skill,
하나의 기술을 마스터하는데 너의 시간과 노력을 바치다, 헌신하다, 이가 맞죠? 바치자마자 아, 많이 나온다 witness.
you'll witness your
너는 목격하게 될 거야.
progress unfold,
어, 너의 음, 너의 발전이다. 발전. 발전이 펼쳐지는 걸 목격하게 될 거야.
gradually transforming
어, 요거 아이엔지니까 뭐뭐 하면서죠. 너를 변화시키면서. 점차 너를 변형시키겠지. 뭐로?
you into an expert in
전문가로. 어디에서?
your chosen field.
너의 선택된 분야에서. 여러분, 이거 분야를 수식하잖아. chosen이 맞지? 하면 이게, 이게 기준이에요. 구, 기준. 분야는 우리가 분야를 선택하지 분야는 선택되잖아요. 그래서 요 분사가 chosen이에요. chosen. 선택된 분야에서. 자, 삼십 번.
As soon as you become more mindful of your thoughts and emotions,
자, be mindful of 하는 표현이 있어요. 요게 요게 어디 어 뭐라고 주의를 기울이다 할까요? 주의를 기울이다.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해서 해석하자. 자, 너가 주의를 기울인다. 어디에? 너의 생각과 감정을 깊이 생각하다. 이랄까요? 다 은다울에 맞추니까 너가 너의 생각과 감정을 깊이 생각하자마자
you'll notice how they
너는 알아차릴 거야. 요 요서부터 의주동이에요. 의주동. 의주동이제. 어떻게 그들이
can shape your experiences
형성할 수 있는지 너의 경험을. 그리고 어떻게 그들이 영향을 줄 수 있는지.
and influence
어디에?
the way you
방식에. 방식 너 없지? 무조건 수식이다.
perceive the world around you.
너가 네 주변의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를 알아차리게 될 거야. 이런 뜻이에요. 됐습니까?